요즘 우리가 읽고 있는 예레미야서는 이제 전체가 오십이 장으로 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 가운데 절반 가까운 이십오 장까지가 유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일 장은 이제 예레미야 소명 장면이 나오는데 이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가 유다하고 예루살렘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해서 반복되죠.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좀 읽다 보면 굉장히 좀 우울해집니다. 그리고 슬퍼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가지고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어, 앞부분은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이제 왜 또 하나님께서 남왕국 유다하고 예루살렘을 심판하고 계시는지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오늘 읽지 않은 부분을 보면 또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을 심판하실지를 또 구체적으로 쭉 어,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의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라 이렇게 권면하는 내용이 쭉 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남왕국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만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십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남왕국 유다 백성들한테 교만하지 말 것을 요구하고 계시죠. 또 십칠 절에도 보시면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왕국 유다와 예루살렘이 교만함을 버리지 않으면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어, 눈물을 흘리면서 통곡할 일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교만하지 말라고 하는 메시지는 성경 곳곳에서 반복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메시지죠. 대표적으로 이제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교만에는 멸망이 따르고 거만에는 파멸이 따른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또 우리를 경고해주고 있죠. 여기 보시면 그 교만과 거만을 병행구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너무 강한 거죠. 나는 똑똑해, 머리 좋아, 공부 잘했어, 무슨 좋은 대학을 나왔어, 대기업을 다녀, 큰 회사에서 돈 많이 받아, 뭐 이런 어떤 자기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것이고, 거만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프라이드와 함께 다른 사람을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깔보고 자기는 한껏 높아지려고 하는 자세가 거만한 자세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강하고 그런 이유 때문에 항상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하는 그런 자세는 무엇으로 연결되느냐? 결국은 멸망과 파멸로 연결된다고 하는 것이 잠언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자랑하고 거만하고 교만한 태도를 보일 때에는 좋은 것 같지만 반드시 그런 자리에서 그런 행태를 하는 사람은 멸망하고 파멸할 것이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경고를 많이 하셨죠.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 혼인잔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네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 너와 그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높은 자리에 스스로 앉게 되어지면 그 자리에서 끌려 내려지는 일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이어서 말씀합니다. 청함을 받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버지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높아지면 낮아지고 낮아지면 스스로 낮아지면 높아지는 것이 영적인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삶을 보면 예수님은 스스로 자기 자신 직접 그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삶을 사셨던 것이 우리의 예수님입니다. 그것을 아주 명확하게 선포하고 있는 음, 곳이 어디냐면 빌립보서 이 장이죠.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똑같은 하나님이시지만 본질상 똑같은 하나님이면서도 스스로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셨느냐? 스스로 종의 신분으로 내려와서 죽기까지 아버지 하나님에게 순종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의 그런 낮아지심은 결코 낮아지심으로 끝나지 않았다고 얘기하죠. 구 절과 구 절부터 이렇게 우리한테 말씀을 해줍니다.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 예수님께서 종의 신분으로 낮아졌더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를 모든 이름 위에 높여서 예수 앞에 무릎 꿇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교만하지 말고 겸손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뭐냐면, 그 길이 정말로 우리를 참되게 영광스러운 높은 자리로 올려주기 때문에 겸손한 자리에 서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겸손하게 살려고 하면 손해를 보는 일들이 많이 좀 있습니다. 사실은 사람들 앞에 겸손해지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아, 당신 참 겸손하네요, 훌륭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렇게 높여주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자세를 취하면 이용해 먹으려고 그러고 함부로 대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세를 취하면 오히려 억울한 일, 부당한 일을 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수를 쓰더라도 내가 교만한 자리에 앉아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지 못하도록 만들려고 하는 그런 욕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미국 사회에는 우리가 그런 일들을 그렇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미국 사람들은 조금 이게 기독교적인 사고를 뿌리 깊게 문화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좀 덜한데, 한국 사회에서 들려오는 이렇게 소식들을 들어보면 그런 일들이 정말 많이 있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갑질 문화라고 하는 것이 한국에 굉장히 만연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만 다른 사람보다 뭔가 가진 것이 많고 배운 것이 많고 뭔가 나이가 많고 뭐가 조금이라도 많으면 그 많은 걸 근거로 해가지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 끊임없이 찍어 누르려고 하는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단순하게 최근의 한국의 모습이 아니라 전통적으로 한국이 가지고 있는 오랜 문화 속에서 이렇게 몸에 밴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성경은 자꾸 우리한테 그 반대 얘기를 하죠. 거꾸로 어떤 얘기를 하냐면 겸손해야 된다. 겸손한 것이 진짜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높은 자리, 존경받는 자리로 올려준다. 이렇게 말씀을 반복해서 해줍니다. 그래서 잠언 십팔 장에 보면 우리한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겸손이 존귀의, 존귀하게 되어진 길잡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복해 성경에서 겸손한 삶을 살아, 살아야 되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라고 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 삶이 진정으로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리에, 승리의 자리에, 복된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기 때문에 그 자리로 계속 우리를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비천한 모습으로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고 함부로, 함부로 대함을 당하고 이렇게 사는 거 원하지 않으세요. 그렇게 취급받기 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높은 자리, 영광의 자리에 앉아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를 올라가는 통로가 무엇이냐? 우리 스스로 낮아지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영적인 원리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산다고 하는 것, 실제적으로 그러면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갖춰야 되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귀를 기울이면서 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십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듣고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죠. 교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자기 말만 합니다. 늘 자기 자신이 깨달은 것이 가장 뛰어난 것이고 모든 지혜를 알고 있, 있다고 생각을 해서 듣기보다는 가르치려고 합니다. 주장하고 고집하죠. 자기가 알고 있는 기준이 절대 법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것을 강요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러고 사는 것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들은 그렇게 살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타락한 본성이 그렇게 끊임없이 인도하죠. 그런데 우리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그렇게 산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예수를 믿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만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던 삶의 모습이 우리를 참으로 복되게 만들고 생명의 길로 만들고 영광스러운 길로 만든다고 하는 것을 믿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함께 걸어가야 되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항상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겸손한 자리, 낮아지는 자리에 앉아서 사람의 얘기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건 말씀 생활과 기도 생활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 시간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우리가 기도를 흔히 뭐라고 얘기하냐면 기도는 영적인 대화다 그러잖아요. 대화. 그럼 대화를 하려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하면 안 되죠. 그죠? 기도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내 심령 가운데 무슨 말을 하시는지 세밀한 음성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우리의 귀를, 영적인 귀를 열고 들으려고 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그럴 때 그 기도가 진짜 기도가 되어지고 영적인 하나님과의 대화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내 기도, 너의 고민, 내 생각들, 걱정들, 염려들, 내가 바라는 것들 하나님께 아뢰야 되죠. 아뢰야 되지만 아뢰고 나서는 하나님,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생각이세요? 라고 귀를 열고 듣는 것이 우리에게 분명히 필요하고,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은혜를 경험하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보면 로마서 십일 장까지는 구원받은 성도들이 어떻게 구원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십이 장에 가면 가자마자 우리에게 그 성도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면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예배이고 성도들이 가장 기본적인 삶의 태도와 마음의 자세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겸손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참된 겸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참된 겸손의 모습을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를 진정으로 승리하는 삶, 영광의 자리에 우리를 앉혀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사시면서 겸손으로 무장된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대로 살아내므로 해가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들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